탈모로 고민하던 두 친구가 만났다.
야, 잘 있었어? 어머, 너 머리가 빼곡해졌네. 어머, 넌 아직도 머리가 휑하네. 너는 심었니? 아니, 심기는. 감쪽 같은데. 어, 감쪽이 인모 백이니까.
백 퍼센트 인모로 휑한 정수리를 삼 초 만에 감쪽같이 감쪽이 인모 백 올리고 똑딱 슥슥 외출 전 단 삼 초면 끝. 휑한 정수리를 감쪽같이 풍성하게 넓어진 가르마도 순식간에 빼곡하게.
자, 옆에 계신 우리 엄마 휑한 가르마에 보세요. 그냥 올리고 똑딱. 어머, 몇 초나 걸렸나요? 완전 딴 사람입니다. 너무 예쁘고 자연스럽죠? 백 퍼센트 인모니까 이거죠. 이게 감쪽이에요.
망사 매듭이 걸리는 저가품 NO! 두피에서 모발이 쭉 올라온 듯 매듭 없는 리얼 스타일링 공법으로 리얼하게 가까이 봐도 내 두피처럼 감쪽같이 내 머리처럼 빗질도 가르마도 사방팔방 마음대로 백 퍼센트 인모니까 드라이, 고데기, 퍼머도 오케이. 심지어 염색까지 오케이. 자주 하던 퍼머, 매달 하던 염색도 줄여 돈 절약, 시간 절약. 감쪽이 인모 백 삼 초면 빈모, 새치, 볼륨까지 모두 해결.
문제는 가격인데요. 요즘 인모 가격이 와. 근데 감쪽이는요?
백 퍼센트 인모인데도 삼천모, 오천모도 아닌 무려 만모나 한 올 한 올 채웠는데도 삼십만 원, 오십만 원 NO! 초 초대박 출시 이벤트! 정가 삼십만 원을 무려 팔십 퍼센트 할인! 단 오만 구천팔백 원에!
아니, 백 퍼센트 인모인데 이 가격 맞습니까?
지금 빨리 전화주세요!
오, 진짜 심은 거 아니야? 너무 감쪽 같은데? 그래서 감쪽이 백 퍼센트 인모잖아.
올리고 똑딱 슥슥 외출 전 단 삼 초면 끝! 휑한 정수리를 감쪽같이 풍성하게 넓어진 가르마도 순식간에 빼곡하게 여성도 남성도 자신감 뿜뿜! 걱정되는 탈모, 고민되는 빈모, 백 퍼센트 인모로 삼 초면 감쪽같이 감쪽이 인모 백!
차르르, 이 윤기 좀 보세요. 백 퍼센트 인모니까. 감독님 여기 카메라 좀 비춰주시겠어요? 여기 보시면 매듭이 보이나요? 전혀 안 보이죠? 두피도 그냥 살색 내 두피. 이래서 감쪽 같다는 겁니다.
흘러내릴 걱정 NO! 수간단 똑딱 고정으로 강한 바람에도 탈탈 털어도 끄떡없고 머리핀보다 가벼워 한 듯 안 한 듯 탁월한 통기성으로 사계절 쾌적하게. 잠깐, 진짜 인모 맞냐고요? 불에 태워보면 인조 가발은 플라스틱처럼 엉겨붙지만 감쪽이는 머리카락 타는 모습 냄새 그대로 백 퍼센트 인모 공인기관 확인까지. 망사 매듭이 걸리는 저가품 NO! 두피에서 모발이 쭉 올라온 듯 매듭 없는 리얼 스타일링 공법으로 내 두피처럼 자연스럽게 빗질도 가르마도 사방팔방 마음대로 백 퍼센트 인모니까 드라이, 고데기, 퍼머도 오케이. 심지어 원하는 색으로 염색까지 오케이. 감쪽이 인모 백이라 가능합니다. 백 퍼센트 인모인데도 무려 만모나 한 올 한 올 채웠는데도 정가 삼십만 원을 단 오만 구천팔백 원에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.
아니, 백 퍼센트 인모인데 몇백 가닥도 아니고 무려 일만 가닥을 한 올 한 올 빼곡히 채웠는데 이 가격이요? 절대 놓치지 마세요.
인모인데 이 가격? 안 사면 손해죠. 간단한데 감쪽 같아.
하고선 잊어버려. 그냥 내 머리 같아.
갈수록 휑해지는 머리, 볼륨도 영 안 살고 심짠이 부담. 이제 백 퍼센트 인모로 감쪽같이 해결하세요. 감쪽이 인모 백 올리고 똑딱 쓱쓱. 외출 전 단 삼 초면 끝. 휑한 정수리를 풍성하게 볼륨 up! 어디서나 당당하게 자신감 뿜뿜. 남녀 모두 오케이. 부부가 함께 젊어지세요.
우리 아버님도 머리가 휑하신데 감쪽이를 딱 올리기만 하면 너무 쉽게. 어머머, 몇 초나 걸렸나요? 와, 빼곡한 것 좀 보세요. 너무 젊어지셨죠? 이렇게 쉬운데 왜 안 하시겠어요?
백 퍼센트 인모로 휑한 정수리를 삼 초 만에 감쪽같이 감쪽이 인모 백 올리고 똑딱 쓱쓱. 외출 전 단 삼 초면 끝. 휑한 정수리를 감쪽같이 풍성하게 넓어진 가르마도 순식간에 빼곡하게. 망사 매듭이 걸리는 저가품 NO!
두피에서 모발이 쭉 올라온 듯 매듭 없는 리얼 스타일링 공법으로 리얼하게 가까이 봐도 내 두피처럼 감쪽같이 빗질도 가르마도 사방팔방 마음대로 백 퍼센트 인모니까 드라이, 고데기, 퍼머도 오케이. 심지어 염색까지 오케이. 흘러내릴 걱정 NO! 초간단 똑딱 고정으로 강한 바람에도 탈탈 털어도 끄떡없고 머리핀보다 가벼워 한 듯 안 한 듯 탁월한 통기성으로 사계절 쾌적하게.
나이 들수록 휑해지는 머리 단 몇 초면 해결됩니다. 너무 쉽고 너무 감쪽 같죠? 감쪽이 인모 백! 초특가에 얼른 들여가세요.
걱정되는 탈모, 고민되는 빈모, 백 퍼센트 인모로 삼 초면 감쪽같이. 카카 패턴 모자 안 써도 되고 자주 하던 퍼머, 매달 하던 염색도 줄여 돈 절약, 시간 절약. 휑한 정수리를 채우면 젊음도 차오른다. 여성도 남성도 자신감 뿜뿜. 자연 검정, 자연 갈색 선택만 하세요.
와, 머리빨 사네.
젊어 보인다고 난리야.
감쪽이 인모 백, 삼 초면 빈모, 새치, 볼륨까지 모두 해결. 백 퍼센트 인모인데도 삼천모, 오천모도 아닌 무려 만모나 한 올 한 올 채웠는데도 삼십만 원, 오십만 원 NO! 저 초대박 출시 이벤트! 정가 삼십만 원을 무려 팔십 퍼센트 할인! 단 오만 구천팔백 원에 이제 휑한 머리 감쪽이 인모 백으로 감쪽같이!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.